토트넘, 한국 땅 밟기 1시간 전. 공항 모습은 인천국제공항에 토트넘 홋스퍼 팬들이 모였다. 토트넘 선수단은 10일 오후 3시 25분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한국에 입국할 예정이다. 토트넘은 오는 13일 K리그 올스타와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경기를 펼친다. 이어 16일에는 스페인 라리가의 세비야와 수원월드컵 경기장에서 친선전을 치를 예정이다. 세비야는 이미 지난 8일 입국해 9일 기자회견까지 가졌다. 런던에서 인천으로 오는 대한항공을 탄 토트넘은 인천국제공항에 오후 3시 25분경 도착한다. 토트넘은 앞서 공식 SNS를 통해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 해리 케인 등 선수단이 즐겁게 비행기를 타는 모습을 게재하기도 했다. 토트넘 선수단이 한국에 도착할 시간이 다가오자 인천국제공항에도 토트넘 팬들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다. 안전선을 기준으로 좌, 우전방을 가득 채우며 토트넘의 인기를 증명했다. 손흥민의 유니폼을 착용한 팬들이 가장 많이 보였고 해리 케인 등 다른 선수들의 유니폼을 입은 팬들도 있었다. 토트넘 열성팬 김성윤 씨는 스포츠한국과의 인터뷰에서 토트넘 팬이 된 배경을 밝히며 설레는 마음을 드러냈다. 그는 성인이 되는 시점에 해외 축구에 입문을 했는데 그때가 마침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첫 시즌을 치르던 시기였다. 당시 손흥민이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에서 활약하는 모습이 좋았고 토트넘 축구를 계속 보면서 재미를 느끼게 됐다며 토트넘을 응원하게 된 이유를 설명했다. 이어 손흥민은 물론이고 벤 데이비스 역시 좋아한다. 축구를 할 때 중앙 수비수를 주로 보는데 아무래도 같은 포지션이라 더 마음이 간다며 팬심을 나타냈다. 김성윤 씨는 13일 오후 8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쿠팡 플레이 시리즈 1차전 토트넘과 팀 K리그의 경기는 물론 16일 오후 8시 수원월드컵 경기장에서 펼쳐지는 토트넘과 세비야 FC의 2차전 경기 역시 직접 관람을 한다고 밝혔다. 그는 세비야전은 티켓팅 1시간 전부터 기다리면서 예매에 성공했다. 팀 K리그와의 1차전은 예매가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었지만 지인이 표를 구해줘서 운 좋게 두 경기 모두 직관을 가게 됐다고 말했다. 한편 토트넘은 입국과 동시에 약 일주일가량의 한국에서의 일정을 시작한다. 스포츠한국 이정철 기자 이메일 주소.